안녕하십니까. 통증 치료를 제일 잘하는 성민산삼 한방병원의 서영수 원장입니다. 오늘은 산삼 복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산삼을 복용 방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달여서 먹는 방법. 두 번째, 생으로 씹어서 잡수시는 방법. 세 번째, 술에 담가서 잡수시는 방법. 네 번째, 말라서 울커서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달여서 먹는 방법은 소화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달여서 잡수셔야 됩니다. 손발이 차거나 아랫배가 차거나 또 소화가 안 돼서 맨날 소화 흡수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음, 반드시 달여서 잡수셔야 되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저녁에 주무실 때 한 잔, 육 온스 컵으로 드시면 됩니다. 아, 달이는 방법은 미국 산삼 칠십오 그램에서 백 그램, 감초 다섯 쪽에서 일곱 쪽, 대추 아홉 개에서 열세 개를 물 이천 씨씨 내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간 불에 놓고 두 시간이나 두 시간 반이시면은 딱 잡수시게 되는데, 달여 드신 후에는 반드시 재탕을 하셔야 됩니다. 재탕 하실 때는 그대로 놓고 감초나 대추를, 대추를 조금 더 넣으시고, 어, 간에 맞춰서 달이시면 되겠습니다. 될 수 있으면 쇠 그릇, 놋쇠나 양은 그릇은 피하시고 유리나 스테인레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대운 약탕기 기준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생으로 씹어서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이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음, 잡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전부 음식을 익혀서 먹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시는 분들은 씹어서 잡수도 되는데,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은 흡수를 하지 못하고 배설을 합니다. 생으로 씹어 잡수신 분들이 제일 좋으신 분들은 태음인이나 소양인, 소화력이 좋으신 분들, 고혈압이나 당뇨병을 치료 목적이면 반드시 생으로 잡수시는데, 에, 양은 작은 뿌리는 하루 한 뿌리 드시면 되겠고, 어, 큰 뿌리는 두 번, 세 번 나누어서 잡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술에 담궈서 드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관절염이나 신경통 아니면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술에 담궈서 잡수셔야 되는데, 삼 개월 지나서 잡수시면 되는데, 소주잔으로 한 잔만 잡수시면 약이 되는데 두 잔 잡수시면 술이 됩니다. 이게 아침 기상시 소주잔으로 한 잔, 저녁에 주무실 때 소주잔으로 한 잔, 그렇게 잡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어, 수, 그 다음에 이제 말려서 드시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가장 바보 같은 방법입니다. 산삼을 말려버리면 우선 수분이 칠십 퍼센트가 날아가니까 미네랄이 다 날아가고 나머지 사폰이 좀 남아 있는데 그 삼분의 일로 줄, 줄습니다. 그리고 우-, 어, 울커서 먹으라고 그러는데 오랜 시간을 울크다 보면 세스퀴테르펜이라는 향이 다 날아가 버리니까 현저하게 약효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은 소음인이나 소-, 손발이 차거나 소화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달여 잡수시고, 고혈압이나 당뇨병이나 태음인이나 소양인들은 생으로 잡수시고, 관절염이나 또 피, 저기 관절염이나 신경통 고생하시는 분들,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술에 담궈서 잡수시고, 예, 다른 약을 갖다가 맞춰서 할 정도 그 말려서 잡수시면 되는데 생으로 세 배를 넣으면은 똑같은 양이 됩니다. 더 자세한 것은 다음 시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